여기는 츠키지 시장입니다. 제가 작년 10월에 오고 지금 12월이니까 거의 1년 한 2개월 만에 왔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츠키지 시장에서 밥을 먹고 올린 영상을 보시고 이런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언제 가면은 그렇게 붐비지 않고 조금 여유롭게 식사할 수 있냐, 그리고 가격도 너무 다르다. 그래서 1년 만에 츠키지 시장이 변한 건지 확인도 한번 해볼 겸, 또 아침에 제가 또 해산물로 식사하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확인차 이렇게 와봤습니다. 찾길가가 시끄럽기도 하니까 일단 바로 들어가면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뭘 먹기보다 한 바퀴 쭉 돌면서 분위기 어떤지 한번 확인 정도 해볼게요.
이번 도쿄 여행에서도 츠키지에 왔습니다. 워낙 시장에서 해산물로 아침 식사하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2018년 도매시장이 토요스로 이전한 이후에도 특유의 왁자지껄한 분위기는 그대로 남아있고 여전히 괜찮은 식당도 많아서 도쿄 방문할 때마다 빼놓지 않고 츠키지에는 방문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사람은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없었던 가게들도 좀 보이고 좀 활기차졌다고 해야 되나요? 참고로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시간은 오전 8시 반, 9시 사이입니다. 여기 제가 먹었던 참치 스테이크 집인데 가격은 똑같네요. 여기도 제가 밥 먹었던 곳 아줌마도 똑같은 것 같고, 전반적으로 조금 가격이 오르긴 한 것 같아요. 와, 여기는 뭐 여전히 사람 많죠. 작년에도 많았고 올해도 많고. 여기 참치집도 텅텅 비어 있었는데, 텅텅까지는 아니라도 뭐 이렇게 줄 설 정도는 아니었는데 뭐 줄이 엄청 서 있네요. 이 집 맛있는데. 이거 뭐 줄을 얼마나 서길래 이런 글을 써놓는 거지? 뭐 붐비기는 하는데 뭐 못 돌아다닐 정도는 아닌데요. 물론 지금 평일이고 시간은 사실 8시 반, 9시면은 거의 피크 시간이고 아무래도 월요일이라 그런 게 아닌가 싶을 때 뭐 주말에 오면 훨씬 사람이 많을 것 같긴 하네요, 지금. 이 맛없던 집. 여기도 대기가 평소에는 많나 봐요. 여기 이제 시간 같은 거 적어놓고 이름 쓰는 것도 있고. 참고로 작년 제 영상보다는 사람이 지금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작년에 찾았을 때는 일본 여행이 풀리기 전이었어요. 저 그때 비자 받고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랑 1대1 비교를 하는 건 좀 무리가 있다. 그거 참고하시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맛있겠다. 줄이 길구나. 맛있어 보이는 데는 역시. 이 집은 오히려 장사를 안 하네요. 주말이 아니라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여기 원래 여기 좌판에다가 뭐 요것저것 음식 장사하시는 곳인데 오늘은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게로 만든 된장국 500엔. 여기는 약간 한국 음식들 같은데요.
1년 2개월 정도 만에 찾은 츠키지 시장인데 확실히 지난번보다는 방문객이 증가한 모습이었어요. 평일이 이 정도면 주말은 말 안 해도 뻔하겠죠? 좋게 말하면 활기차졌고 나쁘게 말하면 좀 정신없어졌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장이라기보다는 도쿄에 오면 꼭 방문해봐야 할 관광 스팟, 테마파크화 되어가고 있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도매시장이 토요스로 이전하고 예견된 미래이기는 했지만 팬데믹이 끝나고 이런 현상이 가속화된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가격 너무 많이 올랐다. 확실히 좀 비싸진 것 같다. 가격 올린 흔적이 딱 보이죠? 가격들. 야, 근데 솔직히 이런 여기 되게 유명한 집도 아닌데, 아하, 여기도 가격 확실히 올랐네. 저 맨 밑에 거 보이십니까? 안에? 2100 몇 엔이었던 게 2800엔대로 올랐어요, 지금. 아하, 실망스럽네. 가격이 오른 집도 있고 비슷한 집도 있고, 그리고 확실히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인기 원래 많았던 집들보다는 인기가 좀 없었던 집들에서 확 가격을 올린 것 같아요, 지금. 또 츠키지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계란말이집 200엔? 작년에 분명히 100엔 했던 것 같은데 두 배로 올렸다고? 아니, 가격을 올릴 수는 있는데, 아, 이거 좀 선 넘은 거 아니야? 아, 솔직히 200엔이라고 해도 뭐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 먹는데 크게 부담되는 금액은 아닌데 좀 당황스럽네요. 아, 그 옆집은 어떤지 한번 봐야겠다. 거의 둘 다 100엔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맛은 변함없이 맛있네. 지금 딱 한 바퀴를 돌았는데, 한 바퀴 딱 돌아보고 느낀 생각은 사람도 많고 활기차지고 좋긴 한데 가격이 생각보다 꽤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이거는 분명히 관광객 대상으로 올린 게 거의 확실하다고 할 정도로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네, 실망스럽기도 하고, 물론 뭐 음식 퀄리티가 떨어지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좀 아쉽긴 합니다. 환율을 따지면은 일본 엔화가 워낙 싸기 때문에 뭐 그렇게 되게 또 비싸다는 느낌이 아니기는 한데, 그래도 예전 가격을 아는 사람으로서는 선뜻 막 지갑이 열리지는 않네요.
전반적으로 물가는 확실히 올랐다고 할 수 있겠어요. 물론 여전히 양심적으로 영업하는 가게들도 남아있지만 많은 식당들에서 가격을 올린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전 세계적인 물가 상승의 여파가 없지는 않겠지만 그 이유라고만은 볼 수 없는 게 제가 이번에 도쿄 여행을 하면서 확인한 츠키지 이외의 지역에서의 물가 상승폭 등과 비교를 해봤을 때는 이건 100% 관광객을 대상으로 가격을 올린 거다라고 확신을 했습니다.
그래도 왔으니까 아침은 먹어야겠죠. 아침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제 좀 본격적으로 저 밥 먹을 만한 식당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알던 식당들은 좀 전부 다 좀 유명한 식당들이라, 아니면은 이 시간대에는 지금 영업을 안 하는 식당들이라, 저는 츠키지 오면 딱 두 종류로 갈리는 것 같아. 아예 가성비로 먹거나 아예 비싼 거 그냥 때려 먹거나, 괜히 어중간하게 돈은 돈대로 쓰고 맛도 없고 이런 것보다는, 그러니까 맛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그냥 깔끔하게 그냥 한 끼 뚝딱 하거나, 아니면은 진짜 이건 여기서밖에 못 먹지 이런 느낌으로 좀 비싸게 통 크게 투자하거나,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게 또 츠키지의 매력인 것 같기도 하고요. 양쪽을 다 만족시킬 만한 식당들이 있다는 거, 그런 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집들은 문을 안 열었어요. 여기 서서 먹는 스시집도 정말 괜찮은데 이 집도 가성비 괜찮습니다. 여기는 참치 위주로, 여기는 대기가 없는 것 같으니까 한 번만 좀 또 돌아보고 안 되면 저 집에서 먹어야겠어요. 우니집 줄 보십시오. 끝이 안 보입니다. 한 그릇 만원에 가까운 이 우니집이. 츠키지까지 와서 잔마이를 먹고 싶지는 않고, 확실히 이제 츠키지 와서 뭐 괜찮은 집 줄 서지 않고 대기 없이 먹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참고로 츠키지는 이렇게 안쪽 골목으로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확실히 사람은 적습니다. 그리고 식당도 괜찮은 게 오히려 이 안쪽 골목에 많아요. 바깥쪽에 붐비기는 하는데, 참고로 비싼 집들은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는 영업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11시 반, 12시는 돼야 스시집 좀 괜찮고 진짜 고급스러운 집들은 그 정도 돼야 영업 시작합니다. 이렇게 골목골목도 들어와 보세요. 괜찮은 집 많습니다. 이 스시집을 내가 잊어버리고 있었네. 이 스시집도 진짜 괜찮거든요. 아까 그 집 가겠습니다. 거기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상황에서는 뭐 다른 데 돌아다니느라 시간 뺏기느니 깔끔하게 그 집에서 먹겠습니다.
제가 오늘 선택한 식당 마타코이야라고 하는 참치 메뉴를 주력으로 하는 해산물 덮밥집입니다. 최상급 품질의 참치를 쓴다고는 얘기하기 힘들지만 재료 신선하고 다른 곳에서 맛보기 힘든 참치 특수 부위가 들어있는 가성비 좋은 메뉴 구성이 특징인 곳으로 부담 없는 가격에 한 끼 식사하기에 괜찮아서 제가 한 번씩 찾는 곳입니다. 저는 대뱃살, 중뱃살과 함께 나카우치라고 하는 참치의 척추뼈 주위에 붙어있던 살이 포함된 덮밥을 주문을 했습니다.
제가 주문한 건 오토로, 추토로, 나카우치 돈이라는 건데, 여기 오토로 대뱃살, 추토로 중뱃살, 그리고 여기가 요것도 있는데 나카우치라고 해서 이 참치 뼈 사이에 붙어있는 이 살들 같은 건데 약간 특수 부위라고 할까요? 이런 데 오지 않으면 먹기 힘든 거죠. 간장을 살짝 붓고요. 오토로부터.
또 좋다. 밥은 좀 평범. 주토로 먹겠습니다. 나카우치 먹어보겠습니다. 확실히 나카우치가 뼈에 가까이 붙어있는 살이라 그런지 이 참치 특유의 향이 많이 살아있습니다. 진한 풍미가 살아나요. 맛있어요.
이 나카우치는 참치를 해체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부위인데 색깔은 그냥 적신이랑 비슷해 보이지만 기름기도 적당히 있고 식감도 탄력이 있어서 좋고 무엇보다 뼈 주위 특유의 풍미 넘치는 깊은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아주 맛있게 한 끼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다. 맛은 있네요. 역시 일본에서밖에 못 먹는 참치 맛이 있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솔직히 가격은 츠키지 전반이 올랐지만 또 여전히 가성비 좋게 먹을 수 있는 곳들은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잘 알아보시고 맛있는 거 드셨으면 좋겠어요. 모처럼 도쿄까지 왔는데 비싸기만 하고 맛없는 거 드시는 것보다는 식사 자체는 굉장히 만족을 했고 오늘 솔직히 앞으로도 츠키지를 계속 올지 안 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계속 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 끼 정도씩은 와서 식사를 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예전처럼 아예 츠키지에 숙소 잡아놓고 하루 종일 츠키지에 있는다거나 이러지는 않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일단 좀 더 보겠습니다. 언제까지 츠키지가 이렇게 성황일지 아닐지도 모르는 거고, 저 오늘도 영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